예, 반갑습니다. 아, 바하이신앙 한국전래 백 주년 기념 웨비나 이제 드디어 아홉 번째입니다. 오늘 주제가 바하이신앙의 핵심 가르침인데요. <clears throat> 그냥 편안하고 어, 재미있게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어, <clears throat> 제가 오늘 공지한 내용을 잠시 확인하고 싶은데요. 어, 오늘 저녁 여덟 시 바하이신앙 한국전래 백 주년 기념 웨비나 아홉 번째 이번 주제는 바하이신앙의 핵심 가르침입니다. <clears throat> 사실은 뭐 여러분, 여러분 그 여러 차례 들어서 아시겠지만 바하이신앙의 핵심 가르침은 아주 간단하죠. 간단 명료합니다. 어, 신이 한 분이다. 그러니까 유일신, 그러니까 유대교, 이슬람, 뭐 기독교하고 다 연결되는 그 주제죠. 특히 이슬람에서는 타우히드 그래가지고 가장 중요한 개념이 유일신 개념인데, 뭐 유대교도 마찬가지고, 예, 신은 한 분이다. 그러니까 신이 조물주니까 당연히 그러면 인류가 한 가족이죠. 그리고 지구는 한 나라고, 뭐 더 나아가서 우주도 한 나라입니다. 예. 그리고 <clears throat> 바하이 신앙의 이제 핵심 가르침이 점진적 계시라는 건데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종교는 한 뿌리다. 여기는 힌두교, 조로아스터교, 불교까지 들어가요. 신학적인 문제긴 하지만 그거는 뭐, 어, 지금은 다룰 수가 없고, 아무튼 그렇게 바하이들은 믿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외에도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어, 소위 신의 문제, 그러니까 어, 이런 가르침, 신은 한 분이다라는 것은 신을 믿는 분들은 그게 뭐 당연하게 생각이 되겠지만 다른 분들도 있거든요. 어, 지상에 지금 그 상당히 많은 사람들은 신을 믿지 않습니다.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에게도 뭔가 설득력 있는 설명을 할 수 있을까 해가지고 제가 주, 선택한 것이 바로 신론하고 인식론입니다. 철학적인 주제죠. 형이상학적인 주제인데 <clears throat> 나름 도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더, 더 이제 시간이 되면은 제가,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이 사실은 뭐 다 있는 자료예요. 다 있는 걸 갖다가 제가 이제 그 정리를 했을 따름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언제든지 찾아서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자료가 어디 있는지 그것도 제가 찾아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clears throat> 일전에 그 시월 일일 날 웨비나에서 시인 김억이 극찬한 새로운 종교 바하이신앙이라는 제목으로 그, 어, 소개를 했을 때 어, 바하이신앙을 소개한 김억의 동아일보 칼럼이라고 해서 이 피피티를 올린 적이 있습니다. 뭐 다 기억하시겠지만 <clears throat> 여기에서 어, 천구백이십오 년, 그러니까 지금 몇 년 전입니까? 어, 거의 칠십 년 전입니까? 그때 이미 어, 김억 시인이, 그때 김억이 스물여덟 살 때 천구백이십사 년에, 그러니까 천구백이십사 년에 동아일보에 입사를 해요, 기자로.
그리고 거기서 이제 문예부장까지 하는데 천구백삼십 년까지 거기 있거든요. 그러니까 스물여덟 살부터 서른두 살까지 그때 여섯 편의 이, 그, 글을 썼는데 그 중에 천구백이십오 년에 쓴 여기에 보면은 바하이 신앙의 핵심 가르침이 아주 잘 요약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도 <clears throat> 어, 다시 이제 어, 그 김억이 이야기한 걸 갖다 다시 끌어다가 소개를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그래서 참 기회가 잘 됐다 싶어서 김억이 무슨 얘기를 했는지 그 이야기를 다시 어, 이제 <clears throat> 어, 그 불러내서 그걸 통해서 바하이 신앙의 핵심 가르침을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 이 칼럼이죠. 예. 어, 새로운, 예, 그 사이에 이제 단어가 바뀌었습니다. 새로운 종교의 교의. 새로운 종교는 여기서 이제 바하이 신앙을 얘기하고 바하이 신앙의 교의, 가르침, 가르침엔 뭐가 있느냐 해가지고 이, 이, 이 편의 일 번에서는 이제 그 바하이 신앙의 역사를 갖다 다시 간략하게 정리를 하면서 특히 압돌바에 대해서도 이제 소개를 하는데, 어, 금년은 <clears throat> 압돌바가 세상을 떠나신 지 꼭 백 주년이 된 해라서 바하이 세계 공동체가 지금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웨비나 끝나고 곧 이어서 그 다음 주에 바하이 그저 공동체에서 준비한 바 압돌바 승천 백 주년 그 기념 저, 저, 추모 행사가 있습니다. 예. 그때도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아무튼 <clears throat> 그리고 거기 이제 이 편, 이 편 여기에서 바로 바하이 신앙의 핵심 가르침들을 잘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이거를 우선 간단하게 정리를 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clears throat> 첫 마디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교, 그러니까 가르침은 대단히 간단하여 현실의 인생 생활에 직접, 생, 직접 해, 생활에 직접 해결을 주려고 합니다. 예, 그때 말하고 지금 좀 이제 어법이 좀 바, 바뀌었는데, 종래의 모든 종교의 창시자는 신령의 감동을 받은 것으로, 그러니까 하느님으로부터 어떤 그런 필을 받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바하이용어로 하면은 이제 계시를 받았다. 예. 바하이 용어뿐만 아니라 모든 저 monotheism, 유일신교에서는 계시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계시를 받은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자기가 연구해서 쓴 게 아니에요. 그냥 어, 그 이제 하늘에서 떨어진 거죠. 그 교의는 그러니까 이게 이 벌써 여기에서 이제 바하이 신앙의 그 점진적 계시의 교리를 갖다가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종래의 모든 종교의 창시자는, 그러니까 특히 이제 세계 종교의 창시자들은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것으로 그 가르침은 시대와 처소에 따라서 차별은 있지만, 하, 하지만 뭐 그 모든 종교가 동일한 게 있는데 하느님이 온 인류의 아버지인 것과 인류는 형제라는 근본 교의를, 근본 가르침은 온갖 종교가 다 갖고 있다. 그래야 모든 종교의 예언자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얘기를 여기서 하는데요. 모든 종교의 예언자는 다 같이 큰 종교의 인물이 세상에 생겨 세계 공통되는 종교를 세울 것이라고 예언하였으니, 이거는 어 이제 굉장히 이제 바하이 신앙의 아주 핵심 가르침이죠. 그러니까 세계 종교를, 세계 종교의 가르침을 전부 다 정리를 하면은 딱 두 가지, 그러니까 두 가지를 정리할 수 있는데, 하나는 서로 같은 가르침, 또 하나는 서로 다른 가르침. 이게 여기서 이제 다른 이유는 어 이제 시대와 장소가 다르기 때문이고, 같은 가르침이 있습니다. 모든 종교에 공통적으로 있는 가르침이 있는데 그것도 다시 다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은 경천애인, 하늘을 우러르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이 모든 세계 종교의 공통적인 가르침입니다. 그거 없는 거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 공통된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메시아 사상이에요. 지금 여기에서 그 메시아 사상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아주 희한하게도 <clears throat> 심지어는 불교에도, 그죠? 그래서 제가 유교를 어, 유교는 뭐 종교의 카테고리에 넣기도 하고 안 넣기도 하는데 어떻게 개념 규정을 하냐에 따라서 유교를 저는 세계 종교의 그 범주에 넣지 않는 이유가 어, 그 영원 불멸의 그 어떤 그런 것도 좀 그 명확하지가 않지만 가장 중요한 게 유교, 유교에는 메시아 사상이 없어요. 그런데 조라스터, 힌두교 등등에서 메시아 사상이 있는데 지금 여기서 김억 김억이 바로 그거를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모든 세계 종교에는 장차 큰 종교의 인물이 생겨 태어나서 세계 공통의 종교를 세울 것을 예언을 했다. 그래서 유대인은 메시아의 내림을 희망한다면 기독교 신자는 예수의 재림을 고대하고 무슬림들은 마흐디를 신망하고 간절히 바라고 불교도들은 제오불, 미륵, 마, 마이트리아, 미륵불의 출현을 불지하고 손가락을 그 이제 꼽아서 기다리고 조라스터교는 쇼샨트의 내림을 희망하고 한다면 힌두교인은 거니사나, 아마 당시에는 이런 말씀 모양이에요. 거니사나 칼키의 출현을 바라는 것이 다 그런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그것이 바로 바하올라다, 바하이 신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당시 이 기사를 본 우리 어, 한국의 지식인들이나 그 동아일보 독자들이 어떤 생각을 했는지 참 궁금한데요. 아무튼 계속 다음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러분, 아까 제가 그 바하이신앙의 가르침은 다 어, 인터넷상에 특히 이제는 뭐 책을 살 필요도 없죠. 인터넷상에 들어가면 다 자료가 있습니다. 특히 어, 바하이 여기 지금 바하이 점 오알지 이거를 누르면은 이 속에 경전이든 아니면 뭐 사진이든 무슨 역사적인 자료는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원하시기만 하면은 <clears throat> 뭐 제가 이렇게 그 정리를 해주지 않아도 여러분 스스로 다 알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한국 자료도 있거든요. 그건 제가 나중에 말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제가 오늘 오늘 이제 막 조금 전에 들어가 가지고 이걸 갖다 캡처를 했는데 바하이신앙 그래가지고 어, 이게 바하울라의 말씀이라고 해서 Let your vision be world embracing. <clears throat> 지구 전체를 품어라. 이게 지구 전체를 품어라. 이것이 바하이 비전이죠. 인류가 한 가족이고 지구가 한 국가니까 그런 거가 있는데 <clears throat> 거기에 그 요 사이트에 여기 저 바울라의 가르침의 내용에 revelation이라는 거를 보면은 God, the creator of the universe 해가지고 제가 번역을 했는데 이런 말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김목이 이야기한 거하고 같은 맥락의 이야기입니다. 계시, <clears throat> 우주의 창조주이신 하느님은, 하나님이라고 되어 있네요. 아, 이거 제가 어, 제가 이거는 파파고를 번역기를 해가지고 그 이걸 올렸는데 제가 번역을 다 고쳤는데 이게 엉뚱한 게 올라왔네. 아무튼 <clears throat> 자, 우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은 혹은 하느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사랑하시고 모두에게 자비로우십니다. 물리적인 태양이 세상을 비추듯이 하느님의 빛은 모든 창조물을 비춥니다. 인간을 포함해서 아브라함, 크리슈나, 조로아스터, 모세, 부처, 예수 그리스도, 무함마드, 그리고 최근에는 바합과 바울라 등 정신 하느님의 예, 어, 현시자들의 가르침을 통해 인류의 정신적, 지적, 도덕적 능력이 배양되었습니다. 이게 이제 바하이 가르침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시다, 하나님이 인류를 위해서 현시자를 보냈다. 그럼 인류의 뭐를 위해서? 인류의 정신적, 지적, 도덕적 능력이 cultivate, 이렇게 그 발전하도록 하기 위해서 계시를 했다. 이것이 바하이 가르침의 아주 핵심적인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우리 김먹 그 선생이 바하이 신앙을 또 어떻게 소개했는지 제가 그, 그 이 신문 기사에 나온 내용을 나중에는 이걸 아홉 개로 정리를 해요. 그래서 그 아홉 개를 갖다 제가 여기서 올려서 여러분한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면으로 보면, 그러니까 한편으로 보면 모든 종교를 절충하여 만든 것이 바하이즘 같이 보입니다. 많은, 그죠? 그래서 바하이를 어, 바하이에 대해서 비판적인 종교학자들, 특히 초창기에는 이거 바하이는 어, 소위 synchronize 된 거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잡탕이다. 쉽게 얘기해서 이거 막 다 혼합을 한 거다. 이거저거 띄어다가 이렇게 이제 오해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 않다. 예. 그게 아니라 점진적 계시에서 다른 지난 모든 하나님의 현시자, 예, syncretism, 예, 그 이게 절, 혼합주의란 표현인데요. 종교학에서 흔히 어떤 종교를 분석을 할 때 어떤 종교가 여러 가지 교리를 갖다 그냥 막 이렇게 짜집기 해가지고 만든 것 같으면 그걸 싱크로, 어, 어, 그 저 절충주의, 혼합주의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렇지 않다 이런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바하이는 이것을 부정하며 바하이는 신학도 아니고 교리를 어, 귀중히 양각하지도 않, 안, 아니합니다. 아니한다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게 의미가 양각하지도 아니, 하지 않는다는 얘기가 만약에 어떤 바하이가 바하이 신앙이 다른 어떤 종교보다도 더 우월해, 더 월등해 라고 얘기하면 그건 틀린 말입니다. 그게 아니고 다른 종교도 다 같은 에, 가치를 지니고 있어요. 단지, 단지 그 시대와 장소에 따라서 에, 다른 가르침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의 어, 어떤 그런 특별함이 있다면은 특별함이지 절대 바하울라께서 뭐 다른 현시자들보다도 더 본질적으로 더 우월하다. 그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그분들이 전부 다 하나님의 현시자로서 동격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무함마드 이런 분들이 바울라와 마찬가지로 예, 예, 그, 그런 얘기입니다. 양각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뭐 특별히 드러나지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 그 요는 종교적 신앙밖에 없다 합니다. 예. 어, 외적 법칙을 가진 강징, 그러니까 그 강징하는 것이 아니고 뭐 강제로 이렇게 하라 그런 것이 아니고 개인이 심중에서 활동하게 하려는 것이 바하이즘의 정신입니다. 이것을 보면 바하이교는 종교라기보다는 종교운동이라는 것이 적당합니다. 그렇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종교를 보는 시각으로 보면은 바하이 신앙은 이게 종교야? 또 바하이 신앙 속에는 이 저 정치적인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유엔에서 하고 있는 그 아젠다가 바하이 신앙이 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종교, 그러니까 천년 전에 이 지상에 태어났던 종교의 그 아젠다 혹은 그러한 어떤 페, 그 프레임으로 바하이 신앙을 보면은 이게, 이게 무슨 이런 종교가 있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죠. 그러니까 어, 그래서 이제 김옥도 그 사실을 간파를 하고 나서는 이거는 뭐 종교라기보다는 종교 운동이다 이렇게 굳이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럽에서도 어, 유럽 학자들이 바하이 신앙을 접하고 나서 뭐라고 했냐니까 이거 계몽주의 뺏긴 거 아니야? 어, 그런 자료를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아, 그렇지가 않습니다. 당시 계몽주의가 <clears throat> 그 그렇게 뭐 그 페르시아권에 잘 알려지지도 않았고 어, 바하이 신앙의 이거는 아까 맨 처음에 얘기했듯이 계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계시의 내용이 펼쳐진 어, 그런 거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어, 김억이 정리한 아홉 개의 어, 가르침을.